그 몬스터 잡는 거거든?
응.
몬스터 잡으면 돼.
어?
잡아!
여기 있다. 응?
<laughs> 저 낚싯대 왜 이렇게 맥없이 가냐? <laughs> 왜 못 잡아? 아니, 엘살 잡지 말고, 아니, 엘살 잡지 말고 저걸 잡으라고.
걸렸다.
아니, 동물 엘살을 잡지 말고.
때려. 너가 때려. 아니다, 내가 때릴게. 어,
<laughs> 느려.
끊겼어.
느려.
어, 나 뒤졌어.
아, 아니, 저거 하나 잡는 게 왜 싸우는 거야 도대체?
엘사 잘한다.
아이, 아니, 둘이 싸우지.
먹었냐? 안 먹었네.
아니, 둘이 싸우면은 게임이 끝이 없어진다고. <laughs> 저거 힘을 합쳐서 죽이라고. 제발, 제발 쟤를 잡으라고, 제발.
잘 볼게. 그래, 그래.
그래, 아주 좋은 생각이야.
한 대 때리면 도망간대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잘 잡아야지.
지랄 발광하면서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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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엄청난 속도. 오, 별로 안 남은 거, 별로 안 남았어. 오, 오, 바톤 터치. 오, 이제 둘이 합동을 하기 시작했어. 와, 심리전. 와, 와, 와.
찌어. 아.
야 하면서 갔는데 그냥 죽었어. 너 앞에, 너 뒤에.
<laughs> 네, 너 뒤에 있다. 너, 진짜 겁나 빨라.
너 뒤에.
나의 통계상으로 봤을 때 이 자식은 모서리만 움직여.
<laughs>
너무 빨라서 그렇거든.
깨달았구나. 근데 얘가 피가 다시 차는지 모르겠다.
평화로움이니? 평화로움 아니잖아.
오! 오, 호랑이가 죽였어. 아니, 둘이 싸우지 말라고.
어,
아, 잠시만. 무기를 죽였다.
개쓰레기. 나갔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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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나간다고?
이것은 나의 승리요.
그러니까. 개 하남자 짓 하네.
<laughs>
게릴라? 이겼다.
하남자 짓 하네.
아, <laughs> 남자.